개발자 채용이 영향을 받을 때 늘 나오는 이야기 중 하나는 바로 풀스택 개발자입니다. 특히 기업의 사이즈가 작을수록 이런 풀스택 개발자 관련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일반적인 frontend 개발자와 backend 개발자의 능력이 둘 다 가능하다는 풀스택 개발자. 하지만 실제로 개발자들로 일하는 분들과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커뮤니티에 나온 글들만 읽어도 풀스택 개발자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둘 다 가능하면 좋은 것이 아닌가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기에 이번 코딩 이응기응 해도 될까에서 이야기합니다. 일단 먼저 왜 풀스택 개발자란 이야기가 나온지 알아야 합니다. 한 명의 개발자로 최대한 빠른 앱이나 웹사이트를 만들고 싶다면 이렇게 frontend와 backend 두 가지 경험이 있는 개발자가 아무래도 두 명을 통해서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것보다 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이유나 시간을 단축하고 싶은 기업들에서는 이렇게 풀스택 개발자를 이야기합니다. 문제는 많은 경우에 frontend와 backend를 둘 다 잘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frontend 개발자는 아무래도 디자인이나 유아이 쪽, 그리고 사용자의 경험을 생각해야 하는데 이런 기술은 단순히 자바스크립트로 웹페이지를 만들 수 있냐 없냐보다 복잡합니다. 그리고 backend 개발자 역시 데이터베이스와 보안 이런 문제를 생각하면서 같은 집중력으로 frontend까지 만들고 관리하는 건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개발자의 커리어로 보면 둘 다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되면 둘 다 잘 모르는 개발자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또한 라이브러리들과 프레임워크에서 이미 frontend와 backend 두 기능이 가능해졌기에 되도록이면 메인을 하나 정해서 계속 실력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대기업 같은 경우 풀스택 개발자를 채용하긴 하지만 많은 부서에서 frontend와 backend 개발자들 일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발을 처음 하신다면 둘 다 공부하시는 건 좋지만 그래도 메인을 정하시고 개발자 공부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자바스크립트를 메인으로 사용하는 frontend 개발자를 목표로 정하시면 backend 개발 공부를 할 때는 Node.js나 Express를 통해서 backend 기능을 알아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자바스크립트도 아직 완벽히 모르는데 backend도 공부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바까지 배우려고 하려고 하는 것보다 메인을 잘 연습하면서 그 분야에서 가까운 것부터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나중에 개발자로 일하면서 프로젝트에서 필요로 하는 언어와 프레임워크를 알아가야 하는 건 다른 이야기지만요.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풀스택 개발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